성서시대부터 그리스도인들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이 표현은 그리스도인의 신앙 고백인 신경을 이루는 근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또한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창조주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하였습니다. 이처럼 전통과 관행에 따른 사소한 차이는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삼위일체라는 하나님의 속성을 특별히 기억하며 중요하게 간직해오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그리스도교 역사를 돌이켜보면 가장 첨예한 논쟁과 다툼 또한 삼위일체를 중심으로 일어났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떤 논쟁은 특별히 폭력적인 형태를 띠고 일어났고 그 결과에 따라 교회가 분열되고 사람들의 운명이 엇갈리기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자 완전한 인간이라는 난해한 주장을 지키기 위해 평생 박해와 죽음의 위협을 감내했던 인물도 있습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사람들은 목숨을 바쳐서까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표현, 그 신앙을 지켜내고자 애썼던 것일까요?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세 위격으로 계시는 분, 이토록 난해하게 보이는 명제가 죽음과도 타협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대단한 것인가요? 성서 어디에도 삼위일체라는 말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말로는 부족한 것일까요? 조금 더 구체적인 신앙 논쟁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삼위일체 논쟁의 핵심 중 하나는 그리스도의 본질이 하나님과 동일한지 아니면 유사한지에 대한 물음이었습니다. 이것을 당시 원어인 그리스어로 보자면 각각 호모우시오스와 호모이우시오스로 일컫는데, 유사 본질로 번역한 호모우시오스는 직역하면 공통 본질이란 뜻이고, 동일 본질로 아, 죄송합니다. 동일 본질로 번역하는 호모우시오스는 직역하면 공통 본질이라는 뜻이고, 유사 본질로 번역하는 호모우시오스는 같은 본질이라는 뜻입니다. 요컨대 그리스도의 본질은 하나님과 공통 본질이고 같은 본질이 아니라는 주장을 관철하는 것이, 게다가 원어로는 글자 하나의 문제를 정리하는 것이 삼위일체 논쟁의 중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토록 완고하게 물러섬 없이 싸워야 할 문제였을까요?
이십일 세기를 사는 현대인 대다수가 보기에, 우리 대다수가 보기에 삼위일체를 둘러싸고 벌어진 옛사람들의 논쟁은 매우 난감하고 당혹스러울 뿐 아니라 때로는 불편하게까지 다가옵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은 이러한 논쟁이 논리를 맞추기 위해 벌인 사변적인 말장난이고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였다고 치부합니다. 그들은 성서가 증언하는 매우 단순하고 명료한 가르침이 그리스도교가 당시 지중해 세계로 확장되며 지중해 세계의 철학과 결합하는 과정에서 불필요하게 추상적으로 변질되었고 결국 교회는 어처구니 없게도 공통과 같음의 차이를 구분한다는 이유로 더 적나라하게는 거의 의미 변화도 주지 않는 글자 하나를 두고 논쟁하게 돼 한 시대를 허비하고 말았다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결국 소모적인 논쟁 끝에 성서에도 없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교리가 황제의 지지라는 정치적인 이유, 그 정치적 지지를 등에 업어서 승리했고 교회는 오늘날까지 이를 교리로 강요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언뜻 이런 비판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또 이런 비판에 무조건 동의하진 않더라도 이런 문제는 어디까지나 신학자들이 다루어야 할 과제지 교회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다루어야 할 문제는 아니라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창궐로 수많은 사람이 희생되고 사회가 정지하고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삶의 리듬이 도마 위에 오른 이 시기에 전례 없는 위기에 봉착한 사회에서 어렵게 시작한 첫 예배에서 교회력에 따라 삼위일체라는 이야기를 지금 다루고 있다는 것은 시대를 보는 눈이 없는 고리타분한 행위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교회력 본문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삼위일체란 결코 소모적인 논리 싸움에 불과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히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깊은 묵상에 뿌리내린 신앙이야말로 오늘 우리 삶의 현장에 특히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삶의 리듬과 가치가 부정당하고 전염병에 대한 공포로 타인에 대한 경계와 공동체에 대한 불신이 우리의 정서 일반을 지배하게 된 오늘의 현실에 우리가 다시 기억하고 새겨야 할 근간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봉독한 교회력 본문은 모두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으로 당신을 드러내시거나 전통적으로 드러내신다고 이해되어 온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읽은 창세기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던 때를 기록하며 하나님이 당신의 모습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교회는 이 대목에서 하나님을 표현하는 히브리어, 히브리어 엘로힘과 동사가 복수형이라는 점에 착안해서 이것을 삼위일체를 뒷받침하는 증거라고 해석했지만 현대 구약학은 이런 접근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본문이 우리에게 던지는 묵상의 무게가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읽은 고린도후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바란다 라는 기원을 덧붙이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은혜를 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과 우리를 신교와 사귐의 일치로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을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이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서 말씀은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위대한 지상명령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오늘날까지 세례를 베풀며 예수님의 이 명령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여러분, 가서 세례를 주고 가르치라고 하신 예수님의 명령이 조금 이상하다고 혹시 생각하신 분 계신가요? 보통 우리가 이 얘기를 자세히 생각해 보면 먼저 가르친 후에 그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 이것을 따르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런 신앙 고백에 근거해서 먼저 세례를 주어야 하는 게 논리적으로 더 타당한 순서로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 여기서 세례를 먼저 주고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분명 우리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삼위일체 주일 우리가 기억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오늘 첫 번째로 읽은 너무나 유명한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교 성서라는 위대한 서사시를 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언제나 우리 신앙인이 간직해야 할 진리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이어지는 내용을 따라 우주의 창조가 육 일 만에 이러이러한 순서로 일어났다는 그런 주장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가장 장엄한 선언을 진정성 있게 우리의 삶으로 받아들일 수 있냐의 물음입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창세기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되새겨야 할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 하나님의 창조, 다시 말해 하나님의 활동에서 시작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세상을 창조하심으로써 세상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그리스도는 사람이 되시어 이 세상에 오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 당신의 실존으로, 당신의 놀라운 현존으로 초대하십니다. 복음서에 따르면 예수님은 언제나 먼저 활동을 시작하시고 먼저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다짜고짜 당신을 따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따르되 자기의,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따름은 때로 가진 재산을 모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줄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서에서 읽듯이 어느 부자 청년은 이 말을 듣고는 근심하여 돌아갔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스스로를 내어주는 사랑의 신비로 당신을 따르는 길로 제자들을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떤 것인지 채 이해하지도 못한 채 제자들은 예수님의 초대에 응해 예수님을 따라 나섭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자들을 떠나가실 때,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실 때 예수님은 당신이 하셨던 것처럼 가서 사람들을 모아 세례를 주라고 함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삶의 길로 초대한 일을 먼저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가라. 너희는 먼저 가라. 먼저 움직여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놀라운 현존으로 사람들을 초대하라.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내가 걸었던 길을 걷고 내가 기도한 기도를 기도하고 나의 영으로 호흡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현존에 참여하라. 그럴 때만이 너희들은 이 놀라운 신비를 조금이나마 설명할 수 있는 낱말을 모을 것이고 그때서야 그 낱말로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과연 교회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먼저 사람들에게 나갔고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따르는 삶의 길에, 예수의 기도를 기도하는 길에, 예수의 영을 따라 호흡하는 길에 하나님의 현존에 온전히 참여하는 삶으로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초대를 통하여 자라났습니다. 나아가 그 과정에서 배운 낱말로 이 신비를 표현하기 시작했고 이를 삼위일체라는 교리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삼위일체란 결코 복잡한 사변도 말장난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현존의 그 놀라운 신비에 참여하는 기쁨입니다. 가장 깊이 하나님과 연합하는 환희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지키기 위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초대교회 사람들은 바로 이 기쁨에 찬 확신을 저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께 연합하게 하는 분이 그리스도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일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공통 본질을 나누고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숨쉬게 하여 성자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는 것이 또한 성령이라면 성령 또한 하나님일 수밖에 없다고 그들은 확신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이 환희를 삼위일체라는 교리 언어로 정리한 것입니다. 이처럼 삼위일체 주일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현존 아래 우리가 온전히 참여하는 존재로 성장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는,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은 인간이 하나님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초대교회의 감격에 찬 고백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고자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창세기 본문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창조된 것이 인간이라면 하나님의 모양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인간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삼위일체의 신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현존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의 현존에 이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분명한 요점은 있습니다. 오늘의 서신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앞서 살펴보았지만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고린도 교회 교우 모두에게 함께 있기를 기원하며 편지를 마무리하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삼위일체의 신비를 다루는 이 단락이 관계와 공동체에 관해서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온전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는 이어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온전한 삶이란 서로 비방하기보다는 격려하는 삶입니다. 서로 분열하기보다는 일치하는 삶입니다. 투쟁하기보다는 화평을 이루는 삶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사귐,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고 그 신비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내용은 분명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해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을 유한한 인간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관계를 통해 현존하시는 하나님 안에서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를 체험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신비에 참여하기 위한 단 하나뿐인 방법입니다. 그 경험은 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언제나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서는 우리가 타인과 맺는 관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한다고 강조합니다. 마태복음의 이야기를 되돌아보십시오. 우리는 낯선 이들에게 베푸는 환대 안에서 하나님을 대접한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상처 입고 아파하는 이들의 얼굴에서, 소외되고 갇힌 이들의 탄식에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이 세상이 기억하지 않는 보잘것없는 이들의 모습 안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가장 보잘것없는 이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이웃, 때로는 우리의 원수조차 가슴에 품고 애틋하게 여기고 사랑할 때 이 세상과 시대의 아픔을 온전히 바라보고 이를 내 안으로 맞아들여 나의 아픔으로 살아낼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현존에 참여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격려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을 온전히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주장만 내세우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나의 세계를 양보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다투어서 내 것을 지켜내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화평을 위해서는 내 것도 내어줄 수 있는 아량과 용기도 필요합니다. 온전해지는 것, 하나님의 실존에 참여한 일은 이처럼 혼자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을 겸허히 내려놓고 타자와의 관계라는 인간 현실의 불편함을 온전히 살아낼 때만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실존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앞서 하나님이 당신의 모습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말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그러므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분의 실존에 참여한다는 것은 결국 타자와의 관계에 더욱 집중함으로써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 우리의 온전한 모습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초래한 전례 없는 위기가 오늘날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지금 타자와의 관계에 집중하라는 성서의 말씀이 참으로 무겁습니다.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사회적 거리두기에 반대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초래한 위기가 우리의 민낯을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할 시간입니다. 물품이 떨어질 것 같다는 위기에서 곳곳에 사재기 현상이 일어났던 상황을 우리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전염이 일어날 때 상황을 직시하고 함께 아파하기보다는 혐오와 비방, 누군가가 잘못했다라는 희생양 만들기에 전념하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며 반성합니다.
급기야 코로나 사태가 초래한 위기는 오랫동안 곪아있던 인종 문제를 다시금 수면 위로 드러냈고 어떤 지역들에서 이는 매우 폭력적인 형태로 흘러 급기야는 공권력에 의한 한 사람의 죽음이라는 비극으로 치닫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보다 개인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며 우리는 점차 이웃에 대한 사랑과 애틋함조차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은 아닐까요? 물리적 거리를 둔다는 명목 아래 이웃을 향한 마음의 거리까지 덩달아 멀어져 버린 것은 아니었는지 돌아봅니다. 아니 어쩌면 이를 통해 담을 쌓고는 그동안 이미 멀어져 있던 마음의 거리를 거리두기라는 명목으로 정당화하려고 했던 우리의 모습은 아닐지 반성합니다. 사랑하는 베른 한인교회 교우 여러분, 일찍이 중세초 교회의 위대한 스승 베네딕투스는 수도원 운동을 시작하며 더 고상한 소명을 이야기하기 전에 앞서 다른 이를 향한 일상적이고 평범한 부름과 평범한 책임에 응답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바로 그렇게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성장하기 위한 기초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라는 인간 현실의 불편함에 날마다 주의를 기울이고 이에 익숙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한 시도는 공허할 뿐 아니라 파괴적일 수 있다고 그는 경고합니다. 타자와의 관계라는 인간 현실을 너무나 쉽게 외면하게 되는 이 위기의 시간에 사귐과 친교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오심을 기억하는 성령 강림주일과 자기를 내어주시는 사랑의 관계의 신비를 기억하는 삼위일체 주일을 기점으로 스위스 전국의 다른 교회와 함께 우리 교회가 제한적으로나마 함께 모여 서로의 얼굴을 기억하고 예배를 재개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커다란 은총이자 그리스도인으로서 매우 의미 있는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라는 이름은 왕관을 뜻합니다. 그러나 성서에서는 예수님이 쓰신 가시면류관을 뜻하는 단어로도 이해됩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희생자를 내고 우리 시대의 개인과 사회의 적나라한 이기심과 혐오, 타인에 대한 무관심, 그리고 고독을 드러내는 이 고통스러운 왕관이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가시관에 짓눌려 피땀을 흘리시고 고뇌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함께 걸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함께 묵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찬송 사백이십오 장 함께 마음속으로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부르시겠습니다.
이 시간 봉헌 시간입니다. 함께 봉헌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우리를 불러 모으시어 교회의 친교와 사귐 안으로 초대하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우리가 받은 것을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사회의 약자와 소외된 사람들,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며 폭력과 불화, 불신으로 얼룩진 세상에서 평화와 정의를 구체적으로 실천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새겨진 주님의 형상을 깨달으며 그리스도의 제자로 날마다 성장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언제나 감사함을 일깨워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